41번에 들어갈 내용은 두 직선의 위치 관계입니다. 두 직선의 위치 관계. 두 직선의 위치 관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보면 1번 점과 직선의 위치 관계가 있죠. 점과 직선의 위치 관계는 두 가지가 나옵니다. 점과 직선의 위치 관계. 오른쪽에 있는 이 그림처럼 점 A가 직선 L 위에 있는 경우와 점 B가 직선 L 위에 있지 않은 경우가 있죠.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 점 B가 직선 L 밖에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 직선 L이 점 B를 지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 그림 다시 한번 보세요. 뭐라고? 점 B는 어떻게 되고 있어요? 직선 L 위에 있어 없어? L 위에 없죠. 맞지? 점 A는 어떻습니까? 직선 L 위에 있는 거죠. 맞나요? 또 다른 말로 직선 L은 점 A를 지나가죠. 자, 두 번째. 평면에서 두 직선의 위치 관계인데요. 한 평면에 있는 두 직선 L과 M이 만나지 않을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해놨죠. 하겠습니다. 두 평면에서, 자, 평면에서 두 직선의 위치 관계 한번 보자. 1번에 뭐라고 해놨니? 한 평면 위에 있는 두 직선 LM이 만나지 않을 때 두 직선 L과 M은 뭐 한다라고 한다? 평행한다. 기호 잘 보세요. L과 M 평행한다. 한 옆에다 한번 적어봐봐 다시. L과 직선 L과 직선 M은 평행하다. 평행하다 이렇게 적는 거야. 알겠습니까? 2번에 평면 위에서 두 직선 LM의 위치 관계는 다음 세 가지 경우가 있다. 알겠죠? 세 가지 경우가 있다. 첫 번째 뭐야? 두 직선이 이와 같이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 한 점에서 만나요. 또 두 직선이 일치합니다. 두 직선이 일치하고 두 직선이 뭐 할 수 있다? 두 직선이 평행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이런 세 가지 경우가 있다 이 말이야. 알겠지? 평면에서 두 직선의 위치 관계는 몇 가지밖에 없어? 몇 가지밖에 없어? 세 가지. 한 점에서 만나거나 일치하거나 평행한 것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야. 이해되죠? 그 다음 이번에는 공간에서 이야기를 해보자. 공간에서 두 직선의 위치 관계는 자, 1번 공간에서 두 직선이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을 때 두 직선은 무슨 위치에 있다고 한다? 꼬인 위치다. 꼬인 위치라는 건 뭐냐면 공간이니까 여기 네 번째 그림이죠. 네 번째 그림 한번 보세요. 네 번째 그림. 직선 M과 직선 L은 말이야. 지금 요 점을 지나간다고. 요 점을. 이 점을 지나가요. 직선 L은. M과 만나지 않죠. 맞습니까? 이건 꼬인 위치야. 꼬인 위치. 자, 여기 잠깐 봐봐. 이렇게 이게 꼬인 위치란 말이야. 봐봐봐. 이건 평행하잖아. 선생님 보세요. 이거 평행하지. 선생님 보세요. 이거 평행하지. 이렇게 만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게 꼬인 위치야. 이건 어때요? 꼬인 위치는? 평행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잖아. 이런 게 바로 꼬인 위치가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뭐냐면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가 있죠. 한 점에서 이와 같이 만난다. 공간에서. 아까하고 똑같잖아. 일치하는 경우. 그 다음에 두 개가 뭐하다? 평행한 경우, 꼬인 위치에 있는 경우 있단 말이에요. 공간에서 하나 더 있는 건 어떤 거야? 4번이죠. 위에 평면에서는 꼬인 위치가 있어 없어? 없잖아. 그래 안 그래? 한 점에서 만나는 거 몇 가지. 한 점에서 만난다. 공간이든 평면이든 한 점에서 만나고 평면이든 공간이든 일치하는 경우가 있고 평행한 경우도 있죠. 맞아 안 맞아? 공간에서만 꼬인 위치가 있다 이런 말이야. 이해되지? 알겠습니까? 옆에 보면 꼬인 위치에 있는 두 직선은 하나의 평면 위에 있지 않다 이렇게 해놨고, 자, 밑에를 한번 봅시다. 자, 이건 고등학교 가서도 그대로 나오는 조건입니다. 평면이 하나로 결정될, 하나로 정해질 조건인데 첫 번째 뭐랬어? 한 직선 위에 있지 않은 세 점을 지나는 이 세 점 봐봐봐. 여기에 있는 세 점 A, B, C를 지나는 평면은 단 몇 개만 존재한다? 이런 평면은 단 하나만 존재하는 거야. 알겠죠? 알겠습니까? 세 점을 지나는 공간상의 어떤 점이든 세 점을 지나는 평면은 하나만 존재합니다. 알겠죠? 무슨 말인지. 자, 두 번째. 한 직선과 그 직선 위에 있지 않은 한 점이 주어질 때, 여기 봐봐봐. 이 직선과 보세요.
이 직선과 이 점을 지나는 평면은 몇 개만 존재한다? 하나만 존재한다 이런 말이야. 알겠죠? 어? 하나만 존재하는 거야. 하나만 존재하는 거야. 자, 세 번째. 한 점에서 만나는 두 직선이 주어질 때. 자, 젓가락 두 개를 겹쳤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젓가락이 아주 엷을 때 그 젓가락을 지나는 평면은 단 하나만 존재하겠지? 그래 안 그래? 맞죠? 하나만 존재합니다. 다음, 서로 평행한 두 직선이 주어질 때 이 두 직선을 지나는 평면은 단 하나만 존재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되죠? 자, 개념 익히기 한번 봅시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직선 L과 M, 네 점 A, B, C, D가 한 평면 위에 있을 때 다음을 구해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거 뭐지? L과 M과 A, B, C, D가 하나의 평면 위에 있어요. 여기다 이렇게 그려. 평행 사변형으로 하나의 평면을 이렇게 그려보세요. 이 평면 위에 직선과 네 개의 점이 전부 다 있는 거야. 이해됩니까? 직선 L 위에 있는 점은 뭐뭐야? 직선 L 위에 있는 점은 B, D가 되겠죠. 적을 때 뭐라고 적어? 점 B, 점 D 이래 적어야 돼.
저 완전 지금
그 다음에 직선 M 위에 있지 않은 점은 어떤 겁니까? 직선 M 위에 있지 않은 점은 점 C와 점 D 이래 됩니다. 다음 페이지. 유형 1번 한번 봅시다. 유형 1번. 오른쪽 그림의 정육각형에서 각 변을 연장한 직선에 대하여 다음을 구하라 이렇게 해놨습니다. 뭐라고? 각 변을 연장한다라고 해놨어. 밑줄. 각 변을 연장합니다. 각 변을 연장한 직선. 직선 AF와 평행한 직선 이렇게 해놨지. 자, 여기는 직선이야. 잘 봐. 직선 AF. 이렇게 되잖아. 직선 AF. 이 직선 AF와 평행한 직선은 뭐겠어? 평행한 직선은 어떤 거겠어? CD겠죠. CD. 그렇지? 그래 안 그래? 직선 CD란 말이야. 그럼 1번의 답은 뭐라고 적어야 돼? CD 이렇게 적거나 한글로 직선 CD 이렇게 적어야 된다. 알겠습니까? 알겠죠? 직선 CD. 다음에 직선 AF와 한 점에서 만나는 직선 이렇게 해놨잖아. 맞냐 안 맞니? 한 점에서 만나는 직선 해볼게. 자, 이 AF를 말이야. 이 AF라는 건 더 연장해서 그을 수가 있죠. 이렇게. 지금 빨간색으로 됐는데 이렇게 더 그을 수 있어 없어? 그을 수 있잖아. 그렇지? 이때 한 점에서 만나는 직선이라는 건 뭘까? 뭐뭐 있겠어? AB 있어 없어? AB 있죠. 적으세요. 직선 AB. 또 뭐도 있어?
직선 F E.
직선 FE. 직선 FE. 또 뭐 있을까? 직선 BC. 만나지? 직선 BC. 또 직선 DE.
네?
DE.
왜?
여기 한 점에서 만나잖아요. AB는 여기 한 점에서 만나고, 맞아 안 맞아? AB 한 점에서 만나고, 직선 BC도 여기 한 점에서 만나죠. DE도 여기 한 점에서 만나죠. EF도 여기 한 점에서 만나잖아. 그렇죠? 여기 적으면은 뭐야? 처음에 직선 AB, 직선 AB. 그 다음에 직선 BC, 직선 DE, 그 다음 뭐죠? 직선 EF. 이렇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음. 자, 공간에서 두 직선의 위치관계죠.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면이 정오각형인 오각기둥에서 각 모서리를 연장한 직선에 대하여 다음을 구하시오. 모든 모서리를 전부 다 연장한단 말이잖아. BC와 평행한 직선 이렇게 해놨죠. BC와 평행하다. BC, 아 BG, BG가 어디야? 여기가 BG죠? BG하고 평행한 거는 뭐야? BG하고 평행한 거. 다 그거 볼까?
C H
자, CH 또 뭐 있습니까?
그거
DI, EJ 맞죠? 또 AF 이렇게 하면 되겠어.
A
적으세요. 그 다음에는 BG와 만나는 직선 그렇게 했죠. 이거 지워도 됩니까?
F
예. 이번에는 BG와 만나는 직선이죠. 처음에 뭐 있어? AB 또 BC 직선이니까 또 뭐도 만납니까?
B C F G
B,
안
G, BG는 뭐 있죠? GH 있죠? 또 뭐 있습니까? 아이고, FG도 있죠? FG.
나 근데
다른 거 있을까 없을까? 또 뭐 있죠?
이와 같이 4개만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혹시 안 적은 사람을 위해서 1번의 답은 뭐였어요? AF, 직선 AF. 또 뭐였습니까? CH, DI, DI. 그 다음에 EJ, EJ. 그 다음 BG와 만나는 건 뭐예요? AB, AB. 그 다음에 여기 뭐? BC, BC. 그 다음 뭐죠? FG, FG. 여기 GH, GH 이렇게 했습니다. 이때 이제 BG와 꼬인 위치에 있는 거 이렇게 이야기했죠. BG와 꼬인 위치에 있는 거, BG. BG와 꼬인 위치에 있다. 자, 한번 찾아보자. BG와 꼬인 위치에 있는 거. 뭐 있습니까? AE. 안 만나잖아, AE. AE 맞나 안 맞나? AE는 BG와 안 만납니다. 또 뭐 있어? FD 안 만나잖아요.
네.
FD.
그리고 IF.
또 CD도 안 만나잖아. CD. 맞아 안 맞아?
맞습니다.
또 FJ, JI, JI 안 만나잖아. 또 IH, IH 이렇게 안 만나잖아요. 그죠? 맞습니까? 그럼 한번 적어볼게 다시. 자, 처음에 뭡니까? C, 직선 CD, 직선 CD, 또 뭡니까? 직선 DE, 또 뭐죠? 직선 EA, HI,
H, J, K.
IJ, JF 이렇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되죠?